오늘은 경기도 파주 장준하 공원에서 열리는 장준하 선생님 45주기 추도식에 참석하였습니다.
주시기 바랍니다. 또한 지금 100인 이상 모이면 어려운 상황이므로 조금 늦으시는 분들은 죄송하지만 행사장 외부에서 함께 관람해 주시고 마음 모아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럼 행사 잠시만 기다려주시기 바랍니다.
이제 더 이상 미룰 수 없는 장준하 선생님의 사인 진상 규명을 마무리해야 한다는 절박함을 말씀드리고 알리고자 해서 진행을 했습니다. 기념사업회는 선생님과 관련된 기록, 또 기억, 기념 등 사회적 자산에 대한 조사 및 문화유산으로 통합적 관점이 필요한 시점이라고 생각합니다.
기막힌 현실을 마주하고 있습니다. 광복절 광화문의 집회에 일장기가 등장했습니다. 선생님을 옥죄었던 독재 권력을 잘 아는 사람들이 민주정부를 독재라고 부릅니다. 이렇게 뒤틀린 현실을 선생님 영전에 보고드리는 올해 8월은 정녕 잔인합니다.